사실 아이콘을 그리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죠. 그리고 굳이 펜 툴로 사각형을 그리지 않아도 이미 사각형이 완성되어 있잖아요. 그릴 수 없는 것들은 당연히 펜 툴을 활용해서 그리겠죠. 삼각형을 자르면 저런 식으로도 우리가 아이콘을 표현할 수 있구나. 자, 일단 화이트 버전에서 좌측을 클릭했을 때 펼쳐지면서 브랜드 컬러인 초록색이 표시되는 거죠. 그죠? 좋습니다. 그리고 검색 아이콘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검색창이 레이어로 뜰 거예요. 자, 그 다음 국가를 선택할 때 국기를 클릭하면 레이어가 이런 식으로 다양한 국가별로 국기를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상단에 보면 이렇게 태양 모양의 아이콘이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다크 모드로 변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아이콘을 한번 러프하게 스케치를 한번 해봤죠. 자, 어떻게 했었죠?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이런 아이콘을 우리가 같이 한번 스케치를 해봤었어요. 그죠? 그러면 이 아이콘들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어, 대시보드 디자인을 하면서 같이 한번 저 아이콘을 적용을 좀 시켜 볼 겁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간단해요. 근데 이 대시보드 디자인은 사실 간단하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대지 artboard 사이즈라고 하죠. 대시보드. 이 사이즈는 우선 천구백이십에 세로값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 디자인을 좀 풀어봐야 알 것 같아서 이 부분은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디자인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이게 보통 대시보드를 사용하는 유저들이 모니터 해상도를 얼마나 쓸까요? 그렇게 막 엄청 고해상도의 모니터 쓸 것 같진 않아요. 디자이너가 아니라서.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여백을 좀 가져가긴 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디자인하면서 좀 헤맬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들. 벤치마킹 해보니까 보통 네 개 정도를 많이 나누더라고요. 그러면 빼기 육십, 사이값 이십으로 잡을 거예요. 나누기 네 개, 사, 삼백팔십사. 어, 요 정도면 딱 되겠네요. 딱 요렇게 네 등분이 딱 떨어지긴 하네요. 다행히도. 그죠? 자, 일단 요렇게 하나 잡아 놓을게요. 지메일 font 사이즈 한번 보자. 어, 아이콘 이십이네. 어, 아이콘은 한 이십 정도 사이즈면 되겠네. font 사이즈는 한 십사 정도 되나봐요. 한 오십육에서 육십사 정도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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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를 많이 쓰는구나. 물론 이게 대시보드는 아니지만 지금 뭔가 대시보드 느낌을 좀 본다 치면 뭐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사. 요렇게 되겠네요. 그죠? 십사에 요런 느낌이겠네요. 자, 저는 얘를 좀 다운 시킬 겁니다. 오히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 카드 형식에 대한 그 가이드를 좀 잡을 거예요. 자, 높이값 한 육십사 정도 잡고 텍스트 하나 이렇게 갖고 올게요. 좋아요. 가운데 정렬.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요 그대로 또 하나 복사해서 이번에는 조금 길게 긴 거 하나 좀 넣어줄게요. 이번에는 좀 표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뭐 전체 보기, 전체 보기 이런 거 하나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꺽쇠, 꺽쇠 하나 좀 들어올게요. 자, 속도 좀 낼게요. 이제. 이제 상단부터 하나씩 쳐가면서 컬러 톤부터 싹 다 잡을게요. 전체적으로 느낌을. 아이콘도 한번 이제 다 교체해 볼 겁니다. 이제부터는 좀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진행할게요. 이제 한 시간이나 지났네.
어, 요 정도 들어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이 브랜드 컬러 있죠. 이게 좀 선택된 것 같은 느낌을 좀 보여줘야 되잖아요, 사실은. 그죠? 사실 요런 게 되게 별거 아닌데 이런 작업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면 결국 퀄리티가 올라가요. 나도 모르게 조금씩 계속 만지다 보면 퀄리티가 올라가요. 더 이상 뭘 만져야 되지? 아, 도저히 모르겠다 싶을 때까지 만지면 퀄리티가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이것도 넣어보기도 하고 빼보기도 하고, 빼보면 또 가독성이 떨어질 것 같고 어떡하지? 막 이런 고민들. 여기 간격도 지금 제가 볼 땐 좀 애매하거든요. 이렇게 뭔가 계속 조금씩 만지면서 퀄리티를 계속 올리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제 좀 뼈대가 나오면 지금부터는 이제 디테일 싸움이지 사실은. 그림자 빼는 거예요. 이제는 한번 빼보는 겁니다. 그림자 있는 거랑 이 사실 깔끔한 건 이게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지금 느낌상 보면. 그죠? 아닌가? 저만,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 여기도 색 한번 이렇게 빼보고, 뺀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오버해서 넣은 것보다 어 훨씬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만지는 거예요. 이렇게 더 이상 뭘 만져야 되지? 라고 생각을 가둬놓지 말고 뭔가 계속해서 시도를 해보세요. 그리고 백그라운드도 지금 제가 볼 땐 좀 진해 보일 수도 있어요. 이게 더 연하게 나와도 되거든요. 더 연하게 이렇게 뭐 연한 게 날 수도 있죠. 빼버려야 되나? 뭐 뺀 게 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뭐 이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성들이 있죠. 여기 너무 안 보이니까 화이트를 한번 깔아봐야 되나? 뭐 이런 고민도 할 수 있고. 음, 지금 이쪽보다 이쪽이 뭔가 조금 더 뭔가 완성도가 조금 올라가요. 근데 이런 것들은 작업자밖에 모르는 그런 거긴 한데, 그래도 이런 디테일들 조금씩 만져주면 퀄리티 확실히 올라가긴 하니까 한번 도전해 볼 필요성은 있죠.
I see you, you see me. There's nothing we will do. We're in a bar, no lie. To see a bed, no lie. When I smoke crack, I'm a fiend, and I got just what you need. Bought it off James Dean, skinny beauty queen. I like the way that you lean, and by the way that you beam, I think you'll know what I mean. My little whipped cream dream. Oh, my baby, Lord, you're looking fine. Oh, Lord, my baby, guess what I got in mind? But we never spoke a word. No, those thoughts never got heard. Intoxicated and blurred by the boys and the birds. Luscious rushes and fees, lovelies down on their knees, picking up some disease, getting stung by the bees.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화이트 버전의 대시보드 디자인을 모두 다 완료를 해봤습니다. 예전부터 대시보드 디자인 요청이 많이 왔는데요. 이제야 좀 진행을 하게 됐네요. 제가 대시보드 디자인은 사실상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 거의 처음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아직 많이 부족한 디자인일 순 있어요. 그치만 제가 최대한 좀 국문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아, 한글로 들어가는 대시보드 느낌을 전달하려고 최대한 디자인 시안을 잡아봤어요. 좋아요. 이런 내용들은 사실 가안이죠. 뭐 마디아, 홍길동 고객님 반갑습니다. 뭐 A 옵션, 상품, 사은품, 뭐 아무개나 뭐 홍길동 마디아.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좌측 메뉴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열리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디자인을 좀 시안을 잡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 우측에 검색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창이 뜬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국기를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국가별로도 우리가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게 되겠죠. 그죠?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저는 이제 화이트 버전을 완료했고, 이제 다크 모드까지 컬러를 한번 바꿔볼 겁니다. 그래서 최종 화이트 모드, 다크 모드 이렇게 두 가지가 좀 제공이 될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대시보드 화이트 버전, 다크 버전을 둘 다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디자인 예전부터 제가 많은 요청을 받았지만 대시보드 자체에 대한 디자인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아직 완성도가 그렇게 높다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interaction 다시 한번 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이트 버전에서 좌측을 클릭했을 때 펼쳐지면서 브랜드 컬러인 초록색이 표시되는 거죠. 그죠? 좋습니다. 그리고 검색 아이콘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검색창이 레이어로 뜰 거예요. 자, 그 다음 국가를 선택할 때 국기를 클릭하면 레이어가 이런 식으로 다양한 국가별로 국기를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레이아웃 전개가 진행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상단에 보면 이렇게 태양 모양의 아이콘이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다크 모드로 변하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들? 다크 모드도 나쁘지 않죠? 화이트 모드, 다크 모드, 화이트 모드, 다크 모드. 그죠? 이 다크 모드에서도 역시나 이 돋보기를 클릭하면 레이어로 똑같이 검색이 뜨고요. 그 다음 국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국가를 선택할 수 있는 레이어가 뜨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대시보드 한글 버전으로 한번 같이 디자인 시안을 잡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대시보드 디자인 conceptual하게 연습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좋은 디자인으로 한번 찾아뵈면 좋을 것 같네요. 안녕히 계세요.